댓글입니다.
네.
자, 이제 따져봅시다. 결혼비용 토탈 보통 업체에서 이천에서 이천오백 얘기합니다. 근데 신부 따로 용돈 등등 삼백에서 오백 정도 더 들어요. 그럼 삼천 정도 들어요. 그럼 베트남 왕복 오십만 원입니다. 오십만 원 미만입니다. 그럼 사십 번 왕복해도 천만 원이 남아요. 천만 원이면 한식 안 먹으면 사십 번 와도 충분합니다. 피곤해서 더 쓰기 귀찮은데, 쓰기 귀찮은데 일단 혼자, 혼자서 한 번이라도 와보세요. 베트남 여자 만나기 쉽습니다.
혼자서 한 번이라도 와보세요. 베트남 여자 만나기 쉽습니다. 어디 가서 만나요? 뭐 혼자 와서 뭐 호치민의 길거리 가서 만나요? 아니면은 뭐 술집에 가서 만나요? 자, 결혼 때문에 여기 한 달씩 와 있으려고 오시는 분들 있어요. 없는 거 아닙니다. 그분들 구십 퍼센트가 외부 여성, 우리가 말하는 길거리 여성, 유흥 여성 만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자, 호치민에 지나가는 아가씨 보고 뭐 결혼할래요? 할 거예요? 빰 들고 맞지?
걸어다니는 사람도 많이 없어요. 오토바이 타고 다니지.
그러니까요. 자, 우리 한국 식당 가서 식당에 일하는 종업원이 참 열심히 해. 너 나하고 결혼할래요? 물어보세요. 이 사람이 미쳤나 그러지.
한국 식당 사장한테 혼납니다.
그러니까 자, 여기서 결혼하러 온다. 정확히 실례를 들어드릴게요. 호치민에 지인이 있어요. 한국 선배가 있어서 그분 소개로 하는데 그분도 그분이 아는 여성 아니고 그분이 아는 베트남 사람을 통해서 소개를 한다. 그것도 못 믿는 세상이에요, 지금. 근데 여기 와서 어떻게, 자, 저한테 결혼 때문에 신부를 만났습니다. 이 신부하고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하는 사람이 몇 사람이 있었는 중에 그 중에 몇 명이 유흥가 아가씨예요. 근데 그분들이 저한테 그걸로 시작을 했지만은 제가 설득하고 말기고 해서 다시 우리 쪽 신부들 말씀 보고 결혼한 케이스도 많아요. 왜냐면 이분들이 베트남에 와서 가다 보니까 아는 사람 술하고 술집에 가서 아가씨를 만나. 아가씨가 너무 잘하거든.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그 다음날 또 보고 싶어서 갔어. 너 나하고 결혼할래? 대반 아가씨 오케이 그러죠.
그게 아들 어리잖아, 나이가요. 이십 대 초반. 그러니까 여기 와서요, 진짜 본인이 결혼을 하고 싶으면은 베트남 말도 알고 저 시골로 내려가서 시골에 가서 시골 사람들 어른들 만나고 인사하고 친하게 지내면서 그분한테 나 결혼하려고 착한 여성 좀 소개해 주세요. 베트남 말로 본인이 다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으면 가능하겠죠?
그 얘기가 댓글로 달렸습니다.
음.
들어보세요. <clears throat> 국제결혼을 하려면 무엇보다 필요한 게 시간이다. 한 달 정도만 시간 내서 원하는 국가에 가서 현지에서 통역을 구해라. 통역하고 렌트카 한 대 빌려서 동네 이장을 만나, 만나러 가서 진정성을 보여주며 좋은 신부감을 소개해 달라든 마을 주민에게 홍보해달라고 해라. 그런 다음 가능한 여러 명 만나보고 그중에 세 명을 찍어라. 각 여성마다 밥도 먹고 차도 마시고 데이트를 해봐라. 그런 다음 한 명 정해서 동네 분들도 만나고 가족도 만나고 어떻게 사는지 봐라. 약혼을 하고 다시 한국으로 와서 한 달 정도 영상통화 하다가 결혼 준비를 하고 가서 결혼해라. 그래봐야 오백만 원이면 떡치겠다. 돈이 중요한 게 아니라 충분한 시간을 가져라.
아마 그분 그렇게 하려고 하면 그분 회사 그만둬야 되겠죠. 직장 다니는 사람. 제가 옛날에도 우리 그런 얘기 한 적 있잖아요. 자, 개인적으로 연애 결혼하고 만나서 하려고 그러면요, 와서 진짜 한 달씩 있고 직장 다니는 사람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못해요. 자영업자 못해요.
아니, 저는 포인트가 그거 말고 어? 렌트카 빌려갖고 통역 데리고 동네 가서 <laughs> 이장 만나서 처녀 소개시켜달라는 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아니 통역 데리고 시골에 아무 데나 가서 동네 이장 찾아서 가면 이장이요, 우리 마을에 결혼할 사람 손 들어요. 왜? 이장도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왔잖아. 반드시 그래요. 돈 벌 수 있는 기회. 손 들어요. 어, 어느 집 어느 집 어느 집 있네요. 저 아가씨 착해요. 이 아가씨 착해요. 무조건 그렇게 되겠죠. 차라리 왜 그렇게 돈, 시간, 그 사람은 한 달 동안 뭐 얼마 동안 못하는 거, 돈 못 버는 거 다 고생하는 거 생각해요? 천만에요. 그래야 할 것 같으면은 어떤 사람들이 결혼업체는 왜 생겼으면 왜 합니까? 자, 그러면은 제가 하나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자, 우리가 어떤 형사사건이 생기든 민사사건이 생기면은 변호사한테 의뢰하잖아요. 왜 변호사한테 의뢰합니까? 본인이 직접 막 쫓아다니고 배우고 막 법 찾아갖고 막 하면서 하죠? 못할 수 있어요. 하, 하면 되잖아요. 근데 이 소송을 질까봐 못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은 결혼을 제대로 할까봐 본인이 찾아다니면서 통, 나중에 통역한테 놀아나고 이장한테 일어나고 다 놀아나겠죠.
그분 본인 보고 그렇게 하락해 보세요. 그렇게 하는가? 자, 실질적으로요, 한국에서 할 일 없는 분들 여기 와서 여기서 몇 달 살면서 결혼해보고 하면서 있는 분들이 있어요. 뭐 한 달에 뭐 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갖고 와서 여기서 지내면서 어떻게 어떻게. 하, 그분들도요, 제대로 결혼 못해요. 여기서 사는 분들 있잖아요. 베트남에 뭐 일 때문에 왔던 사업 때문에 왔던 그분들도 여기서 연애 결혼하는 게 쉽지가 않은 데가 여긴데, 음? 다 그렇게 누구나 시분 같으면 아마 결혼업체가 하나도 없어졌겠죠. 근데 문제는 결혼업체를 통해도 문제 있는 여성 발견되고 하는데 제일 많이 발견 문제가 터지는 게 개인 소개라고 했잖아요. 왜? 소개하는 사람이 깡 무조건 저 신부 좋아요예요. 여기 와서 본인이 통역을 통해서 뭘 하고 뭘 통역 구해갖고 하죠. 통역요? 베트남 사람 편 돼버립니다. 자, 통역이 그 말 한마디에 그 여성은 베트남 사람이고 통역도 베트남 사람인데 그러면 자기들끼리 무슨 말 나오는데요? 통역 잘해줘. 그럼 나중에 내가 우리 용돈 받으면 너 다 줄게. 이 소리가 절로 자기들끼리 이야기할 건데? 자, 우리 결혼을 시켜도요. 한 번씩 문제되는 신부가 툭툭 튀나오는, 가끔 맞선보다 튀나오는데 그런 말 나오는 신부가 있습니다. 통역한테 언니 이거 좀 숨겨주세요. 내 나중에 용돈 다 드릴게요. 물통역. 사장님 저 신부 나한테 돈 준대요. 과거에 우리 와이프가 직접 통역할 때 다 우리 와이프가 통역인 줄 알잖아요. 그런 말 몇 번 들었어요, 우리 와이프가. 근데 일반 통역 구해갖고 통역이 자기 편 대줘요. 천만 원을 줘보세요. 자기 편 대주는가. 베트남 사람인데 베트남 사람 편 대버리죠. 그건 불가능한 소리입니다.
이 댓글 단 이 정도 노력이면 한국에서 차라리 한국 여자를 꼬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자, 오늘도 우리 제가 이제 신혼여행지에 돌아오면서 버스에서 신랑분하고 많은 대화를 했어요. 이분들이 하는 말이에요. 뭐냐면은 한국에서 내가 직업이 좋아요. 수입도 좋아요. 한국 결혼회사에 등록을 해갖고 해보면은 사십 대 말 신랑, 사십 대 중반이 넘어가잖아요. 대부분 여성 소개가 사십 대 초반이랍니다. 어떻게 자녀 놀 거고.
어떨 때 가끔 삼십 대 여자들이 소개를 나올 때가 있대요. 여자들이 노하고 가버리고. 지금만 좋으면 되는 거 아니고, 나이, 요즘은 삼십 대 말 신부 여성들이요, 한국의 결혼회사에 등록하면 삼십 대 말 남성을 원한대요. 그러니까 저분들도 하잖아요. 앞으로 이 베트남 결혼은 한국에서 자리 잡은 사람들의 베트남 고급 결혼으로 바뀔 가능성이 높다. 신랑분들이 직접 저한테 하더라고요. 본인들이 와서 결혼해보고 느낌이 이제, 음? 아무나 막 결혼하는 시대는 아니다. 아무나 막 결혼하는 건 아까 그분 말대로 와서 만나고 아무나 막 하면 돼요. 근데 실질적으로 이 결혼을 해보면요, 개인 소개가 아무나 막 하는 거랑 똑같아요. 동네의 친척들 손들어 누구 끝 이겁니다.